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 구백팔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방등경 학원 십육 수미장분 중에 제삼 품인 멸비시풍우품 강경하도록 합니다. 자, 페이지 오늘 본문의 사백팔십오 페이지인데 그 전에 페이지 사백팔십사 페이지 아래에서 세 번째 부터 보겠습니다. 그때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였다. 지금 현재 다라니에 관련된 에, 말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번 에, 시간에 다라니에 대해서 어, 수풍만이 궁집일체 추술장구 다라니 륜, 줄여서 수풍만이 에, 공다라니 바퀴에 대해서 쭉 그 위신력과 그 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에, 그 대상이 공덕천이었죠. 공덕천. 예, 공덕천에게 부처님이 말씀하시고 계셨는데, 이제 공덕천과 지장보살이 서로 또, 어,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자, 이럴 때 지장보살이 이제 그 공덕천과, 어, 지장보살과 서로 대화를 하다가 이제 공덕천이 부처님께 말씀드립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또한 마도라는 큰 다라니, 마도다라니죠. 마도다라니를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이 다라니의 힘으로서, 이 다라니도 큰 힘이 있는데 모든 가보와 필요한 물자와 지미, 어, 땅의 기운이죠. 네, 지미를 모두 줄지 않게 하고 땅의 정기, 바른 정기를 헐거나 빼앗기지 못하게 하며 또 독한 기운을 퍼뜨리거나 아름다운 맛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땅의 기운이나 사람의 기운이나 또, 어, 식물이나 뭐 이런 그 인간한테 유익한 그 기운들, 그런 기운들을 함부로, 어, 빼앗지 않는다. 말하자면 식물이 말라 죽거나 그 다음에 땅이 독한 기운이 나거나 하는 것을 하지 않게 한다 이 말입니다. 거칠고 나쁘게 변동시키거나 아주 없애버리지 못하게 하며, 또 이 큰 땅으로 하여금 오곡의 싹, 줄기, 가지, 잎, 꽃, 열매와 약초를 자라나지 못하게 할 수 없게 하고, 뭐냐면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죠. 잘 자라나게 한다는 겁니다. 또 땅의 정기를 빼앗지 못하게 하고, 땅의 정기를 빼앗으면 안 되잖아요. 그걸 또 못하게 한 거니까 에, 땅의 정기를 에, 아주 북돋우는 거죠. 독한 기운을 남겨두어서 그 식물을 마르고 시들고 거칠고 나쁘게 하거나 익지 않게 하거나, 이런 거 중에 지금 현대에서는 보면 어떤 게 가장 이 무슨 이 재앙입니까? 방사선, 음, 방사선, 또 폐기물질, 어, 수많은 에, 그 쓰레기, 이런 것들이 정말 나쁜 거잖아요. 그 땅의 정기를 에, 갉아먹는 거고, 사람의 힘도 어, 아주 그 인공적인 그 호르몬, 에, 나쁜 호르몬이죠. 그런 유해 환경 호르몬 때문에 에, 사람들이 이제 자식을 생산하기도 굉장히 힘들어지는 시, 시기가 되었습니다. 예. 그런 것이 뭐 때문에 그런 것이 일어났어요? 인간의 탐욕심 때문에. 너무 편리한 걸 추구하고 너무 어, 인간의 탐욕심을 예, 부추기는 그런 문명이 발전하는 바람에 예, 그 결과 어, 인재야, 인재. 자, 그런 내용을 어찌 보면 뒤집어 보면 예, 이런 내용도 되겠습니다. 거칠고 나쁘게 하거나 익지 않게 하거나 추위 더위로 송산시키지 못하게 하며 식용에 아무런 장애가 없으므로 먹는 뒤에도 독이 없으려니와. 뭐 하면 그렇단 말입니까? 앞에 무슨 다라니, 예, 지장보살께서 말씀하신 마도, 마도 다라니를 외우면 그렇다. 마도 다라니를 항상 가까이 하면 그렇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 있는 것을 먹인, 먹인 자, 아주 나쁘죠. 독 있는 먹인 자를, 자에게는 벌을 주겠죠. 그 내용이 나옵니다. 배가 아픈 동시에, 그런 자들은 배가 아픈 동시에 토하고 설사함으로써 몸과 마음이 쪼달리어 쪼달리어 괴롭고 팔다리와 온몸이 쭈그러들며 <laughs> 오그라든단 말입니다. 뭐한 자들, 예, 사람들로 하여금 어, 독을 갖다가 먹게 한 자들입니다. 음식에다가 독을 먹게 한 자들은 그 밖에 열병 광적으로 마음이 어지러워 기억을 잃고는 서로 겁탈하고 싸우고 죽이고 훔치고 내지 삿된 소견을 이렇게 하며, 왜 그렇게 되는 겁니까? 그 이건 결과지요. 그렇게 나쁘게 된 결과는 앞에 자기가 나쁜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나쁜 행동 중에서 사람들을 하여금 아주 해로, 해를 끼쳤잖아요. 우리 불교에서 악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한테 해를 끼치고 나는 이익되게 하면 그거는 엄청난 악입니다.
상대도 좋고 나도 좋게 한다는 것은 대단한 선이지요. 만약에 상대도 나쁘게 하고 나도 나쁘게 한다는 것은 그거는 더욱더욱 나쁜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불교에서는 이렇게 남을 해롭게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악이라 그랬어요. 근데 요즘 그 음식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두부를 만드는 데다가 뭐 횟가루를 <laughs> 넣는다든지, 또 고춧가루 대신에 톱밥을 넣는다든지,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예, 불순물 같은 거 갖다가 어, 넣어가지고 어, 돈을 더 벌려고 기름 만드는데 가짜 기름을 집어넣는다든지 뭐 등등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 먹는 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하는 것은 극악무도한 짓이라고 큰 벌을 받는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중생 중에 앞서 말한 것처럼 항상 나쁜 법과 이에 상응하는 이른바 하늘, 용, 야차, 나찰, 아수라, 가루라, 하늘의 그 신들이지요. 어, 긴나라, 구반다, 건달바, 아기, 비사차, 부단나, 가타부단나, 사람인 듯 아닌 듯 한 것들, 이런 것들이 에, 중생을 괴롭히지 못하게 하나이다. 뭐가? 이 에, 다라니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 다라니가 에, 마도 다라니라는 겁니다. 에, 처음에는 지난번 시간에는 에, 다라니가 수풍마니궁 다라니, 수풍마니궁으로 모든 다라니를 들어오게 하는 에, 그런 힘을 갖고 있는 다라니가 수풍마니궁 다라니라 하고, 이번에는 에, 대도 마도, 마도 대다라니, 예, 마도 다라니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제 또 다시 에, 이 조금 전에 얘기한 사람 누굽니까? 지장보살이잖아요. 그 지장보살한테 얘기한 청정한 지혜 있는 자여. 아, 참 멋있죠. 그냥 지장보살이 <laughs> 일하는 게 아니라 청정한 지혜 있는 자여. 앞으로 우리도 그래 부르면 좋겠습니다. 사람들 부를 때에 하, 지혜로운 예, 이여. 예, 지혜로운 도반님이시여. 하, 좋네요. <laughs> 지혜로운 도반님이시여. 아주 멋있습니다. 그래서 청정한 지혜 있는 이여, 이 마도의 큰 다라니를 지닌다면, 이제 지장보살한테 하는 거죠. 너는, 지장보살 너는 이 다라니 힘으로써 모든 중생에게 조금 전 위와 같은 그런 좋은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큰 사업을 일으키고 또 큰 약이 되리니, 또 이 인연으로 너는 이제 중생을 교화함에 따라 그 중생들이 교화를 받게 되리라. 그렇죠.
이에 모여든 여러 대중들이 다 어, 지장보살을 공덕천도 음, 함께 지장보살을 거룩하다 하고 찬탄한다 하니 세존께서도 지장보살을 에, 칭찬한 거죠. 에, 선대선재라 하고 칭찬했겠죠. 좋다 선남자야. 역시 부처님께서 지장보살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너는 이제 모든 중생에게 아주 미묘한 약처럼 되었으니, 그대는 지장보살 그대는 모든 중생에게 약처럼 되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너 자신이 바로 이 아주 비미묘한 약이, 약이므로 너는 이 사천하의 모든 중생 가운데서 중생의 약이 되어서 약이 되어서 능히 중생들의 고뇌를 없애고 즐거움을 베풀어 대비를 성취하기 때문이다. 지장보살을 뭐에다 비교해서 약, 그대는 약에 비유했다. 약은 뭐야? 고통, 병을 고치는 거잖아요. 병은 걸리면 고통스럽잖아요. 고통을 해결해주는 자다. 고통을 벗어나게 해주는 자다. 음. 뭐 몸, 번뇌에 쌓여있는 사람들을 번뇌의 고통으로부터, 번뇌의 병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누가 한다고? 지장보살 그대가 할 것이니라. 예. 마도 다라니를 가지고 그래 하겠다는 뜻이죠. 너가 이러한 깊고 깊은 마도 다라니 힘을 나타내 보임으로써 이 중생들로 하여금 지미, 지구, 지, 땅에, 땅에 이제 그 맛이요. 땅의 맛의 정기, 좋은 정기죠. 종자, 싹, 줄기, 가지, 잎, 꽃, 열매의 모든 맛과 그리고 오곡 약초가 줄어들지 않고 독기를 자라냄이 없이 그런 좋은 기운이 없어지지 않고 또 독기가 자라나지 않게 중생들의 먹이를 만족히 갖추게 하며 또 저 중생들로 하여금 더럽고 흐리고 싸움을 더, 더럽고 흐림도 없애고 또 싸움도 없애고 착한 행을 닦게 하며 이 사천하의 때 아닌 비, 바람, <laughs> 여기 현재 멸, 에, 비시, 풍우품이잖아요. 멸, 비시, 풍우품이 뜻을 알겠죠. 멸, 비시, 풍우품이 뭘로 한다고요? 예, 다라니의 힘으로써. 어, 앞에는 수쿠, 수풍궁, 예, 다, 그 다라니였죠. 어, 수풍궁 아, 수풍마니궁, 수풍마니궁 다라니. 지금은 뭐예요? 지금은 예, 마도 다라니, 예, 마도 다라니. 예, 이 다라니의 힘으로서 그렇게 한다는 것. 예, 좋은 나쁜 것은 없애고 좋은 것은 더 정장시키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사십 동안, 일 년 사십사철 동안의 변, 변괴, 나쁜 무슨 그런, 예, 재앙을, 천재지변 같은 것을 없애느니라. 이것을 없애기 위하여 마도 다라니를 말함이니, 또 이 다라니 힘을 지님으로써 나의 삼보종자와, 부처님 말씀하시는 거죠. 나의 삼보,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과 부처님 거룩한 종자들의 그 씨앗, 예, 그 뿌리의 종자의 뿌리를, 뿌리와 법안, 예, 법의 눈이 오랫동안 이 세간에 머물러서, 예, 이 어리석고 어둡고 박복하고 그 젠체하여, 젠체하는 말을, 예, 책에는 젠체란, 젠체라 하는 무슨 말입니까? 아만스러워하는, 아만, 젠체, 잘난 체하는 거, 어, 아만스러워하는 하여, 그렇게 아만스러워하여 이 선한 일을 하지 않는 자들, 착한 뿌리를 닦지 않는 자와, 그리고 이제, 예, 나찰도 나쁜 나찰, 나쁜 재상들로 하여금 내가 백천만억의 아승지의 급수 동안 이렇게 정근하고 고행하면서 모은 법을 없애거나 흘리지 못하게 하며, 부처님의 그 법을 없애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예, 비구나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란 말이에요. 괴롭히고 어지럽게 함이 없이 괴롭히지 말고 말게 하고, 이 비구들을 괴롭힘이 없, 괴롭힘이 없음으로써, 비구들이 괴롭힘이 없으면 천상들이, 예, 하늘들이 굉장히 평안합니다. 아, 비구들을, 비구나 비구, 비구니 이런, 예, 제자들, 부처님의 제자들을 괴롭히면 하늘이 노한다. 그런 겁니다. 하늘이 성을 내지, 만약에, 예, 이 보호를 하면은, 괴롭히지 않으면은 하늘이 성내거나 노하지 않는 것이다. 모든 중생이 모두 위와 같은 즐거움을 얻으리라. 그래서 과거 시절에 부처님 그 이 동방, 동양의, 동방에서 불교가 전파되면서 수많은 군주들이, 중국 군주나 그 서해 군주들이 불교를 너도 나도 받아들였어요. 근데 받아들였는데 처음 받아들일 때는 엄청나게 그 나라가 융성하고 잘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 불교를 토속신앙이 일어나가지고 불교를 배척하고 함으로써 온갖 전란이 일어나고 그 나라가 나중에 망하게, 망하게 됩니다. 그런 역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우리 아프가니스탄 하죠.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 저것이 뭐냐면 본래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것이 중, 인도 북부에 있는 지역은 예전에는 불교를 신봉하던 곳이었어요. 부처님의 법이 대승불교가 있을 때는 그 아주 그, 그게 신봉한 지역이 있는데, 그래서 간다라 미술이라든지 수많은 불상이라든지 있잖아요. 그런데 그 후대에 어떻게 됐어요? 이슬람 민족이 쳐들어오지요. 마호메트. 거기 쳐들어오면서 불교 사원을 다 없애고 스님들 다 죽이고 그랬잖아요. 그들의 죄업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아프가니스탄은 저주의 땅이에요. 동서 교역로라 하지만 옛날에는 동서 교역로로서 엄청나게 부강한 나, 그 지역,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상당히 에, 옛날에는 비단길이잖아요. 그 무역로, 무역, 무역 루트라. 그 길이. 그런데 지금 아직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빈민국이고 전쟁이 뭐 여러 수십 년간 수백 년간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폐하고 그 사람들 인성도 너무 지독하게 극악무도하고 사람 죽이는 것으로 다 큰 벌이에요. 지금 온 국민, 온 그 나라 사람들이 아편에 전부 다 쩔어 있어요. 그 조상들이 무슨 짓을 했을까? 그 조상들이 예전에 어디서 넘어왔어요? 이슬람에서 넘어오면서 그 수많은 사원을 파괴하고 한 그 어, 자들의 후예입니다. 후예. 그러니까 마음속에 썩냄과 욕망과 어리석음이 가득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예, 그들에게 언젠가는 언젠가는 예, 부처님의 정말로 이 가르침, 예, 자비광명의 가르침이 그 땅에도 아마 예, 나갈 겁니다. 그러되면 그 땅도 어떻게 되겠어요? 좋은 땅이 되겠죠. 좋은 곳이 되고 여기서 말한 방등경에 있는 것처럼 아주 훌륭한 땅, 좋은 땅이 복된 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인간의, 인간이 가장 어, 지금 우리나라가 보면 자세히 보세요. 지금 대, 대선 정국이잖아요. 대선 정국인데 뭐 성직자나 종교가나 뭘 뭐 일반 일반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성직자나 종교가들조차도 서로가 지금 서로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증오심이 불타고 있습니다. 서로 미워서. 왜 이렇게 됐을까?
꼭 이렇게 선거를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 이 시위, 서로 이거는 분노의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거. 물론 민주주의라는 걸, 걸 통해서 모두가 어? 내 마음 드는 사람이 없겠지만 꼭 이렇게 양당제로, 우리가, 우리는 지금 양당제잖아요. 이 양당제 이거는 무서운 거예요. 다당제는 그래도 여러 가지 나오면은 그렇게 서로 공격하고 지금 현재 네거티브전 이렇게 이게 좋은 거 아닙니다. 정책 중심으로 하고, 물론 그 사람들 검증을 해야 되겠지만, 에, 후보자 검증을 해야 되겠지만 정책 중심으로 나가야 돼. 모든 사람들을 네거티브식으로 공격을 하고 뭐 옛날 캐캐무까지 다 끄집어내가지고 그 사람들은 항상 발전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영원한 게 아니에요. 항상 발전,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 발전하고 있으면 예전부터 지금 다 많이 발전했잖아요. 배우고 있잖아요. 학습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전혀 어, 인정하지 않고 어, 정말 어찌 보면 이 좌우가 갈려가지고 내 잘났다 너는 나쁘다 하고 내 잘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국민들 보면 서로 이 같은 자리에 있다가도 그만 나오면 서로가 막 그냥 적으로 삼고 막 하는 사람이 많아요. 큰일이에요. 이것은 하등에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강하게 되고 우리나라가 잘 살고 하는 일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어찌 보면 망국지병이랄 수도 있어요. 이게 심하면 망국으로 가는 거예요. 망국으로. 이 정신 차리고 국민들 정신 차리고 이제 어느 정도 보고 나면 딱 그 사람이 어떤 정책을 내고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그걸 잘 판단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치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방등경 제오십팔 권, 오십팔 권 다라니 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반야바라미.